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송정의 전영민입니다. 제가 오늘도 야심한 밤에 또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야심한 밤에 등산을 하고 있어요. 따라리라리라리라리. 야심한 밤에 제가 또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리라리라리. 이 시기 때 열로 저 앞에 나가면 텐트 잘 치는데 사람들이 텐트 잘 치고 일박하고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따라리라리라리. 등산 잘하고 있습니다. 무슨 냄새고?
요 근방에서 사람들이 텐트를 이 시계 때 일 박을 잘하고 가거든요. 일 박을 잘하고 가는데 또 이제 좁은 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길이 상당히 미끄러운 길이거든요. 흙길인데도 길을 잘 찾아가지고 가야 돼. 길을 잘 찾아서 가야 됩니다. 아따, 거미줄이 상당히 잘 붙어요. 새벽에 등산하기가 이렇게 기분 좋다. 아따, 요 산에 와 이래 땅이 물러온 거 본걸 모르겠네. 카메라, 내리막이니까 카메라 각도를 조금 더 잡아야 되겠는데, 절로는 아니고 여기로 가야 되네. 여기로 가야 되네. 이봐라, 땅이 상당히 무르해. 땅이 북실북실북실하다. 이봐라, 땅이 상당히 물러. 사람들이 땅이 상당히 모르거든요. 스폰지 깔아놓은 것처럼. 그러면 미끄럽대. 몰렁몰렁몰렁해. 여기서 길을 잘, 잘 찾아야 되는데, 열로, 열로 맞나? 열로 맞겠구나. 어? 야, 요즘에는 열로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가 봐. 요즘에는.
사람들이 좀 다니면은 땅이 이렇게 물리지 않는데, 땅이 단단한데. <laughs> 자, 이제 한 군데는 줄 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어디로고? 여기로 맞는가 봐. 한 군데는 줄 잡고 내려가야 돼. 여기를 맞나? 어느 길이야? 여기를 맞나? 한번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아, 여기 맞네. 줄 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보면 줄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바닥에 줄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딱 다닌다고 문 까놨거든요. 어? 줄이 없다. 이 줄이 어디 갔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laughs> 줄이 안 보인다. 아, 줄 여기 있다. 요 줄 잡고 가야 돼. 요 줄 잡고 가야 돼. 요 줄 잡고 내려가야 됩니다. 안 가면은 저 밑에가 굴러가요. 아이고, 아이고. 조금 더 내려가야 되는데. 조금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카메라 때문에.
이래 줄 잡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저 위에서 이렇게 줄 잡고 내려왔어요. 이제 또 여기로 가야 됩니다. 송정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따라리라리라 따라리라. 아, 신발에 흙 같은 게 들어갔, 뭐 찌끄레기 들어갔나? 따라리라리라리리리 리리리. 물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목이 좀 타네. 여, 저 길로 갈 거예요. 저 앞에 길로 안 갑니다.
앞에 길로 안 가고, 예. 일부러 좌회전, 좌회전. 따라리라리라리 레레레레레. 따라라라라라. 자, 시청자분들, 저는 여기에서 녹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녹화 방송에 여러분들 또 찾아뵐게요.